You already know I'm ready. Shout out to me. Yeah, yeah. Don't make me wait. I'm ready. Shout out to me. Yeah, yeah. Anytime stand up. Every day, please. Anytime stand up. Every day, please. I'm ready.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레드카펫의 드레스 코드는 어떤 컬러죠? 네, blue죠. 네, 그래서 오늘 정말 파랑파랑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 blue 컬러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고 신성함과 영원함을 뜻하는 고급스러운 사람의 의미를 뜻하기도 합니다. 네, 오늘의 게스트랑 또 오늘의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랑 너무나 잘 어울리는 컬러죠. 그래서 이분들을 모셨습니다. 대학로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뮤지컬 스타, 그 누구보다 고급스럽고 블루 컬러가 잘 어울리는 명품 배우이자 최고의 뮤지컬 배우 김종구, 박규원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먼저 김종구 배우님 입장해주세요. 네! 아, 정말 코발트 blue색의 의상과 함께 네, 지금 레드카펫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양손을 크게 펼치고 계신데요. 네, 아, 2층 객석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계단 조심하시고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양옆에 관객분들이 네, 엄청난 사진을 찍고 계신데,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객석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멋집니다. 자, photo wall이 준비됐습니다. 자, photo wall로 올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ow! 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단추를 풀어 헤치고 있어요. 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아, 멋집니다. 네. 자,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자, 하트 한번 가능할까요? 아, 좋습니다. 아, 멋집니다. 네, 김종구 배우님 잠시 우측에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와우! 아, 아이돌인가요? 네, 오늘 청자켓에 넥타이 너무나 믹스 매치, 너무나 캐주얼하고 네, 귀여운 착장을 하셨네요. 네, 2층 관객분들에게 인사를 나누고 있고요. 계단 조심하세요. 네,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네, 양옆 관객분들에게 인사를 나누고 있는, 수줍게 인사를 나누고 있는데요. 네, 역시 감성 배우 나온 네, 수줍음이 매력적입니다. 자, 객석 한번 봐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자, 포토월이 준비됐습니다. 올라가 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자, 왼쪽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아하하하. 좋습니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가운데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자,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아우, 귀요미네요. 네. 자, 김종구 배우님 함께 올라가셔서, 네, 듀엣으로, 네, 포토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이서 좀 친근한 포즈 있을까요? 네, 그 안으로 파고들기엔 조금, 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훈훈합니다. 네, 너무 멋집니다. 어우, 둘이서 하트 좋습니다. 네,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께서는 네, 천천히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곧 제가 등장했던 극장 중문으로 오늘의 게스트가 등장하게 될 텐데요. 등장과 함께 촬영이 가능합니다. 단, 객석에 계신 관객 여러분들의 초상권 보호를 위해서 게스트분이 무대 위로 올라온 이후부터 네, 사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테스트 삼아서 저를 먼저 찍어봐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정동화를 찍는 정동화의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
You already know I'm ready. Show it to me. Yeah, yeah. Don't make me wait. I'm ready. Show it to me. Yeah, yeah. Anytime stand up. Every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레드카펫 드레스 코드는 어떤 컬러죠? 네? 맞습니다. 네, 남색이죠. 자, 네이비 컬러, 인디고 컬러는 그 누구보다 체계적이고 통찰력과 예지력, 그리고 신비주의를 갖춘 매력 넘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분들을 모셨습니다. 한 가지 일에 파고드는 집념과 끈기, 그리고 영리함까지 갖춘 완벽주의자. 그 누구보다 네이비 컬러가 잘 어울리는 명품 배우이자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뮤지컬 배우, 대학로의 스타 뮤지컬 배우 박규원, 김지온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먼저 박규원 배우님 입장해주세요. 네, 박규원 배우님. 아, 왕자님이네요. 네, 좋습니다. 아, 오늘 저 또 네이비 수트에 또 포인트가 들어간, 네, 골드 단추가 또 포인트네요. 네, 본인이 왕자님임을 증명하고 있는 단추로 보입니다. 네, 두 손을 모으면서, 네, 이 느낌 좋은데요? 네, 좋습니다. 자, 계단 조심하시고요. 자, 앞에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포토월 준비됐습니다. 자, 올라가 주시고요. 네, 계단 조심하시고요. 자, 왼쪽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자, 하트 한번 날려주시겠습니까? 아우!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잠시 밑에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김지온 배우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지온 배우님! 아, 네. 아주 화사한 컬러의 수트를 입고 나오셨습니다. 네, handkerchief에 오늘 드레스 코드 컬러가 정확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귀엽게, 네, 안녕 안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 안녕, 네, 안녕 안녕, 좋아요. 안녕 안녕, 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좋습니다. 자, 계단 조심하시고요. 자, 네, 앞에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포토월 위로 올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단 조심하세요. 자, 왼쪽, 아우, 왼쪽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경 쓴 모습이, 너무나 매력적이네요. 자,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자, 하트 한번 날려드릴까요? 자, 좋습니다. 네, 하트 좋습니다. 네, 자, 박규원 배우님 함께 올라가셔서 두 분이서 또 아름다운 페어 컷으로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잘 어울리는 한 쌍의 두 배우로 보입니다. 네. 아, 네, 넥타이를 꽉 쥐고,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뿌잉뿌잉. 너무 잘 어울리는 두 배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배우 잠시 밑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